최근 SKT 해킹 사태로 보안 관련주들이 주목받고 있는 가운데 인스피언은 안정적인 실적과 신기술 접목을 통해 높은 성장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인스피언의 최근 주가 상승 재료, 그리고 기업의 성장성, 마지막으로 향후 투자 포인트까지 순서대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인스피언은 데이터 보안 솔루션 전문 기업으로 특히 SAP ERP 환경에서의 보안 솔루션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SAP 전 세계적으로 가장 널리 쓰이는 전사적 자원 관리 시스템 중 하나인데요. 인스피언은 이 SAP 시스템에서의 로그 관리, 개인정보 접근 제어, 이상 징후 탐지 등을 통해 기업의 민감한 정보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현재 인스피언의 주요 고객층은 대기업과 공공기관입니다. 개인정보보호법, 전자금융감독 규정과 같은 법적 규제가 점점 강화되면서 기업과 기관들은 보안 시스템 도입에 더 많은 비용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환경은 인스피언에게 매우 유리한 시장 구조를 형성하고 있죠. 그렇다면 최근 인스피언 주가가 상승한 배경에는 어떤 재료가 있을까요? 첫 번째는 인공지능 기술 접목입니다. 인스피언은 기존 보안 시스템에 AI 기반 기술을 도입해 실시간으로 이상 징후를 탐지할 수 있는 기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해킹 시도를 사전에 차단하거나 이상 데이터를 즉시 파악해 대응하는 능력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AI 기반 보안은 앞으로 사이버 보안 산업의 핵심으로 자리 잡을 전망이기 때문에 인스피언의 이러한 기술력은 향후 경쟁사와의 차별화 요소가 됩니다. 두 번째 재료는 정부가 추진 중인 마이데이터 정책입니다. 마이데이터는 개인의 정보를 본인이 직접 관리하고 원하는 기관이나 서비스에 제공할 수 있도록 한 제도인데요. 정부는 이천이십오 년부터 마이데이터 이 점 영을 본격 시행할 계획입니다. 이러한 정책은 결국 기업과 기관들이 개인정보를 더 안전하게 관리해야 함을 의미하고 따라서 보안 솔루션에 대한 수요는 계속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인스피언은 이미 다수의 마이데이터 사업 관련 프로젝트를 수주한 경험이 있어 이 정책의 대표 수혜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클라우드 보안 사업 확대입니다. 기존에는 서버 내 설치형 on-premise 방식이 일반적이었다면 최근에는 클라우드 환경에서의 보안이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인스피언은 SaaS 형태의 클라우드 보안 솔루션을 본격적으로 출시하며 시장의 변화에 발맞춰가고 있습니다.
클라우드 기반의 보안 서비스는 반복 과금이 가능한 구조로 고정적인 수익 확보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 실적 안정성과 수익성 향상이 동시에 기대되는 부분입니다. 이제 기업의 실적과 재무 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인스피언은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전년 대비 매출과 영업이익 모두 증가한 성과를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영업이익률이 업계 평균을 웃도는 수준으로 기술력을 바탕으로 한 고부가 솔루션의 비중이 높은 것이 주된 이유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도 다양한 신규 고객 확보와 기존 고객사의 솔루션 업그레이드 수요를 바탕으로 매출 성장세는 지속될 전망입니다. 뿐만 아니라 인스피언은 정부의 K사이버 강화 정책에도 수혜를 입을 가능성이 큽니다. 정부는 국가 기반 시설과 공공기관의 정보 보안 강화를 위해 이천이십오 년부터 관련 예산을 대폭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이미 다수의 공공기관 프로젝트를 수행해온 인스피언은 향후 추가 수주 가능성도 매우 높은 편입니다. 외에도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시장 진출도 모색 중입니다. 특히 동남아시아와 중동 지역에서는 한국의 사이버 보안 기술에 대한 신뢰가 높기 때문에 현지 협력사와의 파트너십을 통해 수출 확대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국내 보안 시장을 넘어 글로벌 보안 기업으로의 성장을 꿈꾸고 있는 셈이죠. 결론적으로 인스피언은 기술력 있는 데이터 보안 솔루션 전문 기업으로 인공지능, 클라우드, 마이데이터 등 다양한 성장 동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정부 정책 수혜 가능성도 높고 기존 고객 기반도 탄탄하기 때문에 실적과 주가 모두 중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이 큰 종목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보안 관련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인스피언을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